슈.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나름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떤 것을 먹을 거냐면요, 오늘은 치밥. 제가 은근히 치킨을 안 먹은 지 오래됐어요. 그리고 치밥을 안 먹은 지는 더 더 더 더 더 오래됐어요. 사실 치밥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기억도 안 나요. 원래는 치밥으로 정말로 유명한 치밥계의 최고봉이라 불리는 지코바 먹으려고 했는데 제가 촬영할 시간이 되니까는 닫아보더라고요. 그래서 아쉽지만은 굽네 볼케이노 순살을 시켜봤습니다. 굽네 볼케이노가 매워서 치즈랑은 진짜 제일 잘 어울리거든요. 그러면은 굽네 치즈 볼케이노 치밥이라고 읽고 치즈 먹방이라고 읽는 치밥 먹방 드시러 가시죠. 잘 먹겠습니다. 유후 유후. 좀 굳었네요. <laughs> 뭐야 이거? 슝슝슝슝슝. 일단은 치밥 하기 전에 그래도 몇 조각은 먹어야죠, 여러분. 예전에도 제가 한번 이렇게 먹었던 적이 있는데 맛있었어요. 음. 샥샥샥. 음. 근데 그거 알아요, 여러분? 저는 잘 늘어나는 치즈도 좋지만은 이렇게 굳은 치즈도 진짜 좋아해요. 씹히는 맛이 있다고 할까요? 치즈가? 한 비벼봅시다. 원래 치밥은 대충 비벼도 맛있어요.
와. 아, 볼케이노 양념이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음. 여기에 계란찜 하나 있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음. 난리 났어요, 입안에서 지금. 무 하나 이렇게 딱 얹어가지고. 음. 어? 부침개세요? 이렇게 드시는 거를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굳은 치즈거든요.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사실상 저는 처음에 완전 녹은 치즈보다 이렇게 살짝 굳은 치즈를 좋아해요. 식감이 음 장난 아니야. 밥에 치킨 올려서 이런 거 너무 맛있어요. 치킨도 그냥 치킨에다가 요거 한 개 탁 건져가지고 이렇게 싸먹으면 그럼 입이 터지겠죠.
어제 이 콜라 소리를 못 들어서 얼마나 슬펐던지. 왕다리. 와, 너무 컸어요. <laughs> 큰아이가 입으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반반씩 볼로 나눠줘야 돼요. 이렇게 슉. 전 자메이카보다는 볼케이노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여러분, 되게 조심해야 되는 게요. 볼케이노 소스든 자메이카 소스든 몸에 묻으면 잘 안 지워지더라고요. 막 몸에 막 스며든 것처럼 뭔가 물로 닦아도 닦아도 잘 안 지워지고 막 목욕하는 거 샤워 타월 그런 걸로 해야지 지워지더라고요. 그래도 옷에 안 묻어서 다행이다. 옷에 묻었으면은 어. 씨. 응? 컴온. 감동. 뭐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이상하게 치밥은 김치보다는 무가 더 잘 어울려요.
묻었어. 와, 이 정도면은 이렇게 묻히는 것도 신기한데요, 그죠? 짠! 잘 먹었습니다. 일단 여러분, 뭐 치밥에 실패가 있겠나요? 거진 치밥은 한 구십팔 퍼센트 정도는 성공합니다. 거진 실패하면 그게 이상한 거예요. 여러분들, 일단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정말로 제가 오늘 먹은 방법처럼 일단 뭐 치즈가 굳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먹기는 했으나 저렇게 먹으면은 진짜 맛있어요. 많은 분들이 막 모짜렐라 치즈 하면은 막 잘 늘어나야 되고 그 막 실처럼 계속 막 잡아당기면 당길수록 얇아지면서 계속 쉬 요런 거만 상상하시는데 굳은 치즈도 굳은 치즈대로의 그 짭짤하고 기름진 맛이 있어요. 한 번쯤은 저렇게 드셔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싶네요. 전자레인지에 모짜렐라 치즈를 녹이지 말고 후라이팬에 녹이면은 약불에 녹이셔야 돼요. 저런 식으로 나와요. 그러면은 여러분 오늘도 good day 굿나름 하시고 좋아요와 구독은 아시죠? 내일 봐요. 안녕!